안녕하세요. 삼일회계법인 지속가능성 플랫폼의 이진규 파트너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TNFD 추진 동향과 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본격적인 티엔에프디에 관한 논의에 앞서 화면상 그림을 보시면 코비드 나인틴 위기의 파도 다음으로 경기 후퇴 파도, 그 이후에 더 큰 위험으로 기후변화, 그리고 생물 다양성 붕괴 위험이 점차 고조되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생물 다양성 붕괴 위험에 대한 경고 메시지는 이천이십삼 년 World Economic Forum의 향후 십 년간 Global Risk Report에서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 리포트에서는 향후 십 년간 위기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로 당연히 이제 기후 위기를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네 번째와 여섯 번째 위기로 자연 관련 위기를 꼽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연 관련 위기의 중대성을 설명하기 위한 객관적 지표로는 세계 경제 생산의 경제적 가치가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약 팔십조 달러 정도 되는데요. 그 가운데 절반 이상인 사십사조 달러가 자연자본에 의존하고 있으며 천구백칠십 년 이후에 포유류, 조류, 어류, 양서류, 파충류와 같이 저희들 눈에 보이는 생명체의 개체수는 평균 육십구 퍼센트나 감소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객관적인 자연자본 감소가 이제 간척되는 가운데 우리 인간 사회가 자연자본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정보는 거의 없는 것이 어떻게 보면 더 큰 위기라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자연이란 무엇일까요? 자연은 그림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인류 사회를 둘러싼 육지, 담수, 해양, 그리고 대기로 구성된 요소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자연 생태계 안에서 생물 다양성의 역할은 과연 무엇일까요? 생물 다양성은 종과 종 사이, 그리고 종과 생태계 간의 다양성을 의미합니다. 생물 다양성은 생태계가 기본적으로 생산적이고 회복 탄력적이고 변화에 적응토록 하는 필요 충분 조건입니다. 사실 저는 생물학, 생태학 전공자는 아니지만 저희는 불과 얼마 전 코비드 나인틴을 경험하면서 만약에 지구의 생명체가 하나 또는 소수의 종으로 구성되어 있다면 그러한 팬데믹이 발생 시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은 매우 빠른 속도로 확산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즉, 종의 다양성이 때로는 위기를 극복하는 데 탄력적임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오늘은 티엔에프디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을 할 텐데 이 부분에 대한 이해의 편의를 위해서 자연 관련된 주요 용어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 영역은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육지, 담수, 해양, 대기를 의미합니다. 그 이후에 자연의 각 영역은 다시 생물 군계로 다시 세분화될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마실 수 있는 담수라고 하더라도 강과 시내, 호수, 인공습지, 지하담수, 해안 및 석호, 식생습지로 나누어집니다. 우리가 이렇게까지 생물 군계로 구분하는 이유는 자연에 미치는 영향 분석의 범위를 명확히 할 수 있고요. 기업과 사회활동이 각 생물 군계별로 미치는 영향이 각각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미 생물 다양성 보존을 위해서 각 지역과 국가는 자연의 보존에 관한 법률과 규정을 제정하고 있습니다. 법률 및 원칙 측면에서는 이유의 산림벌채 규정과 미국의 불법 벌채를 건설하기 위한 레이시법, 그리고 책임투자 원칙에서 생물 다양성 및 지속 가능한 토지 이용 관련 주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한편 공시와 관련해서도요, 아이에스에스비는 에스 원, 에스 투라는 기준서가 나왔고, 그리고 향후에 넥스트 세 가지 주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생물 다양성, 두 번째가 인적자본, 세 번째가 인권에 관한 내용인데, 이렇게 향후 넥스트 삼 주제 안에서도 생물 다양성이 중요한 주제로 다루실 예정에 있고, 그리고 이미 공표된 유럽의 지속가능성 공시 기준인 이에스알에스에서는 이포의 생물 다양성 및 생태계에 대한 공시 기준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주요 주제인 자연 관련 재무영향 공시에 관한 기준인 티엔에프디가 가장 대표적인 공시 기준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티엔에프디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엔에프디는 이천이십일 년 공시 출범을 통해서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최종안을 발표한 자연에 관한 재무영향 공시를 위한 이니셔티브입니다. 티엔에프디는 이천십칠 년 최종안을 발표한 티씨에프디의 행보를 그대로 이어가고 있는데요. 우측 표에 보시는 바와 같이 티씨에프디와 동등한 위치에서 지속가능성 공시 기준인 아이에프알에스, 지알아이, 이에스알에스 등과 같이 각 공시 규정과 각 국가의 regulation에 중대한 영향을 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 티엔에프디가 지금까지 나온 공시 항목을 살펴본다면 티엔에프디는 우선 TNFD Recommendation을 정점으로 해서 TNFD 시작 안내서, 그리고 추후 설명드릴 LEAP approach에 관한 내용들, 그리고 섹터별 guidance, 그리고 생태계 guidance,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나리오 분석이라든지 타겟을 어떻게 설정하는지, 그리고 원주민 지역사회 영향받는 이해관계자 참여에 관한 안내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티엔에프디는 TNFD recommendation을 정점으로 해서 TNFD 시작 안내서, 그리고 추후에 자세하게 설명드릴 LEAP approach와 그리고 섹터별 guidance, 그리고 생태계 guidance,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나리오 분석, 타겟 설정, 그리고 원주민 지역사회 영향받는 이해관계자 참여에 관한 안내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티엔에프디에서 다루고 있는 주된 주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엔에프디는 기업의 자연에 대한 의존성과 이로 인한 자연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자연의 변화로 인한 기업에 미치는 위험과 기회 관계를 주된 주제로 삼고 있습니다. 본 장표의 왼쪽에 보면 제일 먼저 자연에는 환경자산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기업과 사회는 이러한 환경자산을 활용해서 공급하는 서비스, 우리가 즐기는 문화 서비스, 그리고 생태계를 조절하는 조절 서비스, 자원순환 서비스와 같은 이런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기업과 사회는 자연자원에 대한 의존성이 발생하게 되고, 그 결과 기후변화, 오염, 토지 및 바다 용도 변경, 외래종 침입, 생물 자원의 직접적 착취와 같은 자연의 변화를 유발하는 다섯 가지 활동을 하게 됩니다. 궁극적으로 이 다섯 가지 동인에 의해서 자연의 변화가 생기고, 이러한 자연의 변화는 기업 고유의 사업 활동에 위험으로 다가오고 때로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그럼 앞서 설명드린 내용 중에 자연 관련 위험과 기회의 도달 과정을 조금 더 세밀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가지의 영향 동인과 외부 동인으로 인해 자연 상태는 생태계 자체의 범위와 상태의 변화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개체수의 변화와 종의 멸종과 같이 종의 변화를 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생태계와 종의 변화는 앞서 살펴본 공급 서비스, 조절 및 유지 서비스, 문화 서비스 등 생태계 관련 서비스의 변화를 야기시키게 되고, 이는 궁극적으로 기업에게 물리적 위험, 전환 위험, 체계적 위험으로 전이되고, 기회 측면에서는 사업 성과 관련 자본으로 지속가능성 성과로 이어질 수가 있게 됩니다.
티엔에프디는 기업과 사회가 자연에 미치는 영향과 위험 기회를 측정하고 평가하고 준비하기 위한 LEAP, Locate, Evaluate, Assess, Prepare라는 이 framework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Locate는 기업의 활동이 자연과 얼마나 접점을 가지고 있는지, Evaluate는 기업이 환경자산 및 생태계에 얼마나 의존하고 있고 그 영향은 어느 정도인지 평가를 하고, Assess는 자연의 변화로 인해 기업에 미칠 수 있는 위험과 기회를 평가, 측정하는 부분을 다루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Prepare는 이러한 위험과 기회에 대응하기 위한 전략 및 자원의 활동, 그리고 목표 수립 및 실행, 최종적으로 공시에 이르는 framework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살펴본 어, LEAP라는 모델을 어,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살펴본다면, 첫 번째 자연과 접점 식별 단계에서는 기업의 비즈니스 모델 및 가치 사슬의 범위를 우선 식별하고요. 기업의 의존성과 영향 수준을 어, screening하는 과정을 하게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자연과의 접점 영향을 오버래핑 해보고 우선순위 지역과 접점을 선별하게 됩니다. 우측 사례를 보시면 타운가스라는 회사의 비즈니스의 활동 그런 지역 사이트와 생물의 생물 다양성 우선순위 지역을 중첩해 봄으로써 우선순위 자연 지역과 접점을 식별한 사례를 보여줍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의존성과 영향평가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이 주로 활용하는 환경자산은 무엇이고 어떠한 생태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지를 식별합니다. 기업의 주 활용 환경자산을 전체 대비 어느 정도 수준의 현재 소비를 하고 있고 이로 인한 의존성과 영향도는 어느 정도 수준인지 가늠해 보게 됩니다. 다음으로 위험과 기회 측정 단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험과 기회 측정 단계에서는 앞서 파악한 기업이 자연 자본에 얼마만큼 의존하고 있는지, 그리고 자연 내부 환경 변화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기업이 자연에 미치는 위험 기회 분석하고 식별하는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식별된 위험과 기회에 대해서는 그 크기와 발생 가능성을 판단 지표로 우선순위 위험과 기회를 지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식별된 위험과 기회에 대한 대응 단계로서 기업은 전략 및 자원 할당 계획을 수립하고 목표를 설정하고 실행 및 성과 관리가 필요할 것입니다. 기업이 수립한 목표와 성과에 대해 외부 이해관계자에게 완전하고 정확하게 공시할 수 있는 프로세스 정립 또한 필요할 것입니다. 우측 예시와 같이 자연순환에 관한 목표와 성과를 제시하고 토지 사용과 용수 사용에 관한 구체적인 수치를 공시할 수 있습니다. TNFD 공시 권고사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엔에프디에서 요구하는 공시 프레임워크는 티씨에프디의 보고 프레임워크인 지배구조, 전략, 위험관리 및 영향관리, 지표와 목표, 이와 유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지배구조 영역에서는 조직의 자연 관련 의존성, 그리고 영향기회 평가 시 원주민 및 지역사회 기타 이해관계자의 참여 활동에 관한 사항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전략 영역에서는 조직 및 value chain의 자산 또는 활동이 우선순위 지역에 있는 경우 그 위치를 공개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표와 목표 측면에서는 자연 관련 의존성과 영향을 평가하기 위해서 관리하는 조직에서 사용하는 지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추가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티엔에프디에는 핵심 공시 지표 사항이 있는데요. TNFD 지표는 모든 산업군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열다섯 개의 공고 지표를 다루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기후 관련해서는 스코프 원, 투 그리고 쓰리에 대한 배출량을 요구하고 있고요. 육지, 담수, 해양 이용에 따른 이제 변화 정도, 오염과 관련해서는 오염물질 배출량, 그리고 자원 사용 측면에서는 물 부족 지역에 얼마만큼 물을 취수하는지, 물 사용량은 얼마만큼인지, 천연, 천연자원 유형별 사용 수량에 대해서 공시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티씨에프디와 유사하게 자연 관련하여 물리적 전환 리스크에 어느 정도 노출되어 있는지, 노출된 매출액 및 자산의 가치, 그리고 생태계 서비스의 의존도가 높거나 자연에 미치는 영향이 큰 자산의 규모는 어느 정도 되는지, 매출의 정도는 어느 정도 되는지, 그리고 자연 관련 기회가 부여된 자본의 가치는 어느 정도 되는지에 대해서 정보 공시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TNFD 공시를 위한 LEAP, LEAP 각 단계별 주요 키워드와 관련된 지표를 다시 본 표와 같이 어, summary 해 보았습니다. 한번 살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티엔에프디는 기본적으로 자연자본에 관한 기업의 영향과 어, 위험과 기회에 대해서 측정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실제 실무적으로 이 부분 티씨에프디에 마찬가지로 굉장히 이런 practice가 아직 정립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많은 어, 기업 관계자들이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티엔에프디에서는 TNFD 공시 웹사이트에 방문하시면 약 백사십여 개의 툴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중 이제 대표적인 거 한 두 가지 정도 소개로 가져왔는데요. 이 중에서 엔코어라는 곳에 가시면 열한 개 산업군 및 백오십칠 개 하위 산업별 생산 프로세스의 생태계 관련된 서비스는 어떤 서비스를 하고 있고 자연자원에 대한 의존성은 어느 정도 되는 것인지, 그리고 영향 등급 평가를 위한 데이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한 곳으로 아이비에이티라는 곳을 가시면 글로벌 지지, 어, 지역 정보 데이터를 통해서 주요 생물 다양성 보호구역이 어디에 있는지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해외뿐만 아니라 이제 국내 같은 경우는 국내 국립, 어, 생태원이라든지 생물자원관 같은 사이트에 가시면 한국의, 어, 멸종위기 동식물과 분포 등에 대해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학창시절 한 번쯤은 자연보호 포스터를 다들 이제 그려보셨을, 어, 기억이 있을 거로 생각합니다. 더 이상 자연보호 같은 것들이 정부나 학생들의 봉사활동만으로 이제 해결될 수 있는 아젠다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생물 다양성에 대한 기업에 대응하는 수준은 지금 현재는 당장, 어, 비용적인 측면에서 기업의 위기가 될 수도 있지만 동시에 기회의 의미를 갖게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티엔에프디에 관한 내용과 이에 대해서 기업의 대응에 대해서, 어, 살펴보았습니다.